2025년 점심 한 끼에 1만 원 넘는 거 이제 당연하죠. 근데 매일 먹다 보면 한 달에 2030만 원 훅 나가요. 그래서 오늘은 점심값 아끼는 현실 꿀팁 1분 안에 정리해드릴게요. 첫째, 도시락 싸기. 귀찮지만 주 23번만 싸도 한 달에 10만 원 넘게 아낄 수 있어요. 샐러드, 주먹밥, 간편식 활용하면 의외로 금방 준비됩니다. 둘째, 회사 근처 숨은 맛집 정리. 저렴하고 양 많은 식당은 한번 찾으면 평생 효자예요. 지도 리뷰나 사내 커뮤니티 적극 활용해보세요. 셋째, 점심 쿠폰 앱 멤버십 혜택 활용하기. 배달앱, 간편결제 앱에 점심 전용 할인 많습니다. 모르면 손해. 넷째, 텀블러 편의점 조합도 좋아요. 라면 김밥에 할인받고 커피는 직접 가져가면 완전 가성비 각. 다섯째, 같이 먹는 사람 정하기. 식사 친구랑 메뉴 돌려가며 번갈아 도시락 싸오면 더 즐겁고 더 절약돼요. 작은 습관이 모이면 점심값도 한 달 생활비도 확 줄어듭니다. 이번 주부터 바로 해보세요.